유적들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백제역사 유적지구는 가장 최근에 선정된 우리나라 세계유산이구나. 공주에 계시는 할아버지와 백제역사 유적지구를 탐방해볼까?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어서 오거라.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궁금하다고?
네, 너무 궁금해요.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어디를 이야기하는 건가요?
2015년에 세계유산으로 선정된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충청도의 공주와 부여, 전라도의 익산 지역을 이야기한단다. 공주에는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 부여에는 관북리 유적 및 부소산성, 정림사지, 능산리 고분군, 나성, 마지막 익산의 왕궁리 유적과 미륵사지가 여기에 해당되지. 그럼 공주 지역부터 차례대로 탐방해 보자꾸나. 공주의 옛 이름 웅진은 고구려에게 패한 후 만든 백제의 두 번째 수도였지. 64년 동안만 유지되었지만 동성왕과 무령왕이 나라의 기틀을 다시 다진 중요한 곳이란다. 백제 역사 유적지구의 첫 시작은 바로 공산성이란다.
백제 역사에서 이야기하는 웅진성이 맞죠?
그렇지. 당시 공산성 안에 있었던 왕궁지뿐만 아니라 많은 유적을 보존, 복원해 놓은 곳이라 많은 사람들이 금서루에서 시작되는 탐방 코스를 찾는 곳이기도 하단다.
멀리서 본 공산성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 할아버지, 이곳은 언덕이 많아요.
아, 저건 언덕이 아니라 백제시대 고분이란다. 이 주변에 수십 개의 고분이 분포되어 있을 것으로 예측한다는구나. 1호에서 5호의 고분은 굴식 돌방 무덤의 형태로 만들어졌고 6호와 무령왕릉은 벽돌 무덤으로 이루어져 있지.
다른 고분은 숫자로 이름이 되어 있는데 무령왕릉만 왕의 이름이 붙어져 있네요.
그렇지. 숫자는 무덤의 주인을 모르기 때문이란다. 하지만 무령왕릉에서는 돌에 무령왕의 거심을 새겨놓았기 때문에 알 수 있었지.
우와, 신기해요, 할아버지. 그런데 무령왕은 어떤 왕이었나요?
무령왕은 공주로 도성을 옮긴 뒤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백제의 번영을 가져온 위대한 왕이란다. 무령왕릉의 발견은 신라만큼 백제의 유물이 발견되지 않았던 때에 찾아낸 왕릉이라 더 주목을 받았단다. 도굴도 되지 않아 유물이 어마어마하게 발견되었지. 자, 다음은 부여란다. 부여는 사비라는 이름으로 백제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수도가 되었지. 600년 넘는 백제의 역사 중 가장 찬란한 문화를 이룩했던, 동시에 백제의 마지막을 기억하는 슬픈 곳이기도 하단다. 부소산은 부여의 중심이 되는 산으로 북쪽으로 강과 산이 막아서는 모양새라 북에서 쳐들어오는 군사를 막아내기에 좋은 곳이었지. 앞에서 봤던 공주의 공산성과 아주 비슷하단다. 혹시 의자왕과 삼천궁녀 이야기 들어본 적 있니?
네, 알고 있어요. 백제의 마지막 왕이지요?
삼천궁녀가 백마강에 몸을 던졌다는 전설이 깃든 낙화암이 바로 부소산에 있단다. 왕국의 마지막 모습이 안타깝게 느껴지지 않니? 부소산 바로 앞에 있는 관북리 유적은 백제의 마지막 123년 동안 왕궁터로 추정되는 곳이란다. 왕궁과 나랏일을 돌보는 여러 기관들을 두었다고 추측하고 있지. 정림사는 사비백제 시대의 중심이 되는 절이었단다. 절이 있던 자리에서 삼존불입상, 소조불, 토용 등 많은 유물이 출토되었는데 그중 제일은 정림사지 5층 석탑이란다.
들어본 것 같아요.
정림사지 5층 석탑은 검소하지만 초라하지 않았다는 백제 미학의 완성판이라 할 만큼 의미 있는 유물이란다. 놀라울 만큼 아름답고 정교한 비율과 목탑에서 석탑으로 넘어가는 기념비적인 작품이지. 백제의 수많은 고분들 중에 능산리 고분군이 규모도 크고 봉분이 잘 남아있단다. 누구의 무덤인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사비 백제 시절 왕과 신하들의 무덤이라고 추측하고 있지. 고분군 바로 옆 능산리 사지에서는 국보 제287호 백제 금동 대향로가 출토되었단다.
정말 정교하고 아름다워요.
나성은 도읍인 사비의 외곽을 방어하는 성이란다. 우리가 사비성이라 부르는 성이 바로 나성이지. 진흙판을 층층이 얹어 쌓은 판축공법을 사용했다고 하는구나.
마지막 지역은 익산인가요?
전라도의 익산이지. 오랜 기간에 걸쳐 정치, 문화의 중심지였단다. 백제 중엽 이후 이 지역이 공주, 부여와 함께 백제 문화의 또 하나의 중심지를 이루고 있었다고 하는구나. 먼저 왕궁리 유적의 특이한 점은 한 유적지 안에서 왕궁과 사찰의 건물터가 같이 발견된다는 점이란다. 아마도 처음에 사비성의 약점을 보완할 별궁으로 만들었다가 후에 사찰로 변경된 것이겠지. 자, 사찰 유적인 왕궁리 5층 석탑을 한번 보겠니?
어? 아까 봤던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 백제계 탑의 특징을 아주 잘 간직하고 있단다.
우와! 미륵사지의 규모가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 백제시대 동양 최대 사찰이지. 중앙의 높이가 60m에 달하는 목탑을 세우고 그 양쪽으로 목탑의 모양을 그대로 본뜬 석탑을 세웠단다. 이렇게 함으로써 백제시대 기본적인 사찰의 형태를 지키면서도 장중하고 화려한 멋을 더할 수 있었지. 석탑이면서도 목조 건축에서나 볼 수 있는 특징을 많이 갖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 탑을 목탑에서 석탑으로 발전해가는 최초의 석탑으로 여긴단다.
이렇게 크고 단단한 돌로 어떻게 이런 탑을 만들었을까요?
<laughs> 그야말로 돌을 떡 주무르듯 다룬 백제인들의 기술을 알 수 있겠지.
미륵사지를 끝으로 할아버지 이야기와 함께하는 백제 여행을 마쳤다. 대부분 빈터인 곳이 많아서 당시의 화려함을 체험할 수는 없어 외롭게 느껴지기는 했지만 할아버지 설명 덕분에 백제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